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5년 4월 9일 수요일이고요. 전 매일 운동 365일 챌린지 오늘은 4일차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어제 그제 몸도 힘들고 마음도 힘들고 운동도 하기 싫고 이랬었거든요. 그런데 오늘은 조금 에너지가 채워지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제가 곰곰이 그 이유를 찾아봤더니 제가 사실은 유튜브 이 운동하는 것만으로는 운동량이 너무 부족한 것 같아서 4월 1일부터 헬스를 다니고 있거든요. 헬스 다닌 지 지금 9일차 됐는데 그동안 처음 시작하면 왜 근육도 아프고 안 쓰던 근육들을 쓰니까 온몸이 아프잖아요. 그걸 다 이겨내면서 지금 9일까지 왔어요. 그랬더니 오늘은 조금 몸이 다른 것 같아요. 여러분도 혹시 몸이 좀 피곤하고 몸이 약하다 싶으면 운동량을 좀 많이 늘려보세요. 그리고 한번 몸을 느껴보는 거예요. 날씨도 따뜻해졌고 정말 운동하기 좋은 계절이 왔거든요. 여러분 꼭 한번 시도해 보시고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그것도 한번 꼭 느껴보세요. 그럼 오늘은 전 스쿼트 80개 하고요. 그 다음에 데드 버그 한 세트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 운동은 꼭 하고 해주세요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, 21, 22, 23, 24, 25, 26, 27, 28, 29, 30, 31, 32, 33, 34, 35, 36, 37, 38, 39, 40, 41, 42, 43, 44, 45, 46, 47, 48, 49, 50, 51, 52, 53, 54, 55, 56, 57, 58, 59, 60, 61, 62, 63, 64, 65, 66, 67, 68, 69, 70, 71, 72, 73, 74, 75, 76, 77, 78, 79, 80. 이제 데드버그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은 스쿼트 할 때 꼭 맨발로 하세요. 제가 오늘 깜빡하고 양말을 신었더니 너무 발에 무리가 가네요. 오른손이 뒤로 젖혀질 때 왼발이 내려가고 반대로 왼손이 내려갈 때 오른발이 내려간다. 이게 1세트. 1, 2, 3, 4. 허리가 뜨면 안 돼요. 5. 허리가 안 뜨려면 허리에 힘 꽉 줘야 돼요. 6, 7, 8, 9, 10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. 여러분, 지금보다 운동량을 조금만 더 늘려서 해보세요.